조용한 귀가, 그리고 뉴스 한 줄. 신여진은 긴 병원 일정을 마치고 조용히 집으로 돌아온다. 온몸에 피로가 쌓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단했다. 식탁 위엔 아직 차갑게 식지 않은 국과 덜 정리된 신문이 펼쳐져 있었다. 그 한가운데 굵은 글씨로 인쇄된 문장 하나. 신여진 뺑소니 사건 이 년 만에 용의자 검거. 여진은 천천히 신문을 집어든다. 입꼬리는 미세하게 올라가지만 눈동자는 흔들림이 없다. 잡혔네. 이제 남은 건 누가 시켰냐는 거지. 뉴스 속 배후설이 퍼지다. 이내 방송국 속보가 이어진다. 속보 자막에는 이렇게 뜬다. 신여진 뺑소니 사건 배후는 따로 있다. 용의자 범행 직후 대형 미술재단 측과 접촉. 이름은 직접 언급되지 않았지만 누구나 알 수 있었다. 그 재단의 실질적 운영자는 최명지였다는 걸. 에스엔에스에선 이미 실명까지 거론되며 실검 일 위에 올랐다. 명지 흔들리는 중심. 최명지는 재단 사무실에서 급히 티비를 끄며 비서에게 소리친다. 누가 흘린 거야? 저 운전사가 뭐라고 떠들었길래 이 난리야. 그녀는 순간 기억 속 조형사의 얼굴이 떠오른다. 과거 여진 사고 당시 뺑소니 사건을 조기 종결시켜준 경찰. 그 조형사와 자신 사이의 거래 장부가 아직 어딘가에 있을 거라는 불안감이 명지를 덮친다. 조형사와의 과거 거래. 명지는 조형사에게 봉투를 건넨다. 아이 하나 그냥 길에서 넘어진 걸로 처리해주세요. 누가 친 건지조차 기록 안 남기는 거 가능합니까? 장부에만 안 남는다면 뭐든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기서 두 번째 거래까지 이어진다. 유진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기 위한 입양 서류 조작. 조형사 깨어나다. 현재 조형사는 조용한 모텔에서 도피 중이다. 하지만 자신이 버린 옛 장부가 신문과 함께 다시 세상에 떠오른 걸 보고 말한다. 역시 그년 날 버릴 줄 알았지. 그래, 한방 날릴 땐 제대로 해야지. 그는 녹음 파일과 장부 사본을 챙긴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건다. 신여진 씨, 나랑 거래 하나 하실래요? 명지 장부를 찾으러 간다. 명지는 조형사의 숨겨진 사무실을 찾아간다. 오래된 건물, 낡은 책상, 그리고 서랍. 그 안에는 정말로 있었던 장부가 있었다. 그녀는 장부를 확인하고 불을 붙인다. 하지만 문득 눈에 띈 또 하나의 물건. 씨씨티비 카메라. 설마? 너무 늦었다. 이미 누군가는 그녀의 장부 파기를 촬영해 언론에 제보했다. 여진 결정적 카드 손에 넣다. 며칠 뒤 여진은 조형사에게 직접 녹음 파일을 전달받는다.
당신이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명지가 아이를 친 건 아니지만 명지는 그 아이를 지워버렸어요. 여진은 말없이 녹음을 듣는다. 그리고 눈을 감는다. 공개 폭로의 밤. 최명지가 주최한 자선 갈라. 수십 명의 고위 인사와 기자들 앞에서 여진이 등장한다. 오늘 이 자리에 초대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 때로는 진실을 말합니다. 스크린이 켜지고 조형사의 음성, 그리고 씨씨티비 영상, 장부를 태우는 최명지의 모습. 이 여자가 제 기억을 지웠습니다. 제 인생을, 제 이름을, 그리고 한 사람의 죽음을 묵살했습니다. 최명지의 절규. 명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너 감히 나한테 모든 걸 뺏어가고도 모자라. 나는 지키려고 한 거야. 가족을, 내가 만든 집을. 여진은 묻는다. 그럼 당신은 누굴 만들었죠? 가족이 아니라 괴물이요. 세영의 선언. 윤세영이 나서서 말한다. 이제 이 집안의 진짜 주인을 위해 내가 문을 닫겠습니다. 그는 최명지 해임을 선언하고 재단 이사회 전면 개편을 발표한다. 십일. 엔딩. 여진의 독백. 집으로 돌아온 여진. 조용히 거울 앞에 앉아 스스로를 바라본다. 기억을 잃었다고 해서 진실까지 잊은 건 아니야. 지워진 이름, 사라진 시간, 그리고 그 모든 걸 되찾은 지금. 나는 신여진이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